본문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도 최북단 가이사랴 빌립보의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있었던 일을 배경으로 합니다. 예수님이 평상시는 잘 안 그러시는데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말하더냐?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지역, 갈릴리 지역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을 알아보기 위한 의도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 중에 하나가 대답하기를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목베어 죽임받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일 거라고 말을 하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 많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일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 그러냐? 예수님의 의도는 사실은 그 사람들, 주변 사람들의 생각, 여론이라고 하죠, 여론. 그 여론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제자들의 믿음을 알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랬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본문에는 굉장히 요약이 됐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베드로의 그 고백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요나의 아들 시몬아, 참 복이 있구나. 그 말은 요, 이 베드로가 아, 복이 있다 그 말씀도 있지만 내가 너무 기쁘다. 내가 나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가지고 있으니 내가 너무 기쁘다. 예수님의 마음이 안정이 되셨는가 봐요. 안심이 되셨는가 봐. 아, 이 친구들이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하시기 어려우신 말씀, 그리고 반드시 하셔야 할 말씀을 한마디 하셨어요. 거기 보세요. 제자들의 그, 그런 고백을 받으시고 삼십일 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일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셨다 그랬습니다. 네. 비로소, 이 말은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안심이 되신 거예요. 아, 이때쯤 되면 내가 고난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이 친구들이 당황하지 않겠구나. 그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의외의 반응이 나타나요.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가? 거기 보세요. 삼십이 절 시작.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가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약, 아주 연약, 뭐 약했다 그러면 요약, 아주 생략해서 기록을 했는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보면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하는 얘기가, 주여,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이런 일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베드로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하신 말씀이 있어요. 거기 보세요. 삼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가라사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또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도리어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너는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실망하신, 굉장히 실망하셨어요. 베드로의 그런 고백을 받으시고 예수님 굉장히 기뻐하셨는데 불과 얼마 안 돼서, 시간적으로 봐도 얼마 안 됩니다. 불과 얼마 안 돼서 완전히 상대적인 전혀 다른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실망하시고 그를 아주 책망하죠. 호되게 책망하죠. 인간적으로 보면 고마운 일이죠. 선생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인간적으로는 고마운 일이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베드로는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 예수님께서 굉장히 실망하시고 책망하신 다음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 굉장히 귀한 말씀을 하셨어요. 거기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에요. 삼십사 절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교회력으로 말하면 종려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이란 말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종교의 영에 사로잡혔던 종교인들이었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해요. 일부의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그래서 팜 트리, 이 종려, 팜 트리, 종려나무를 흔들었다. 그래서 종려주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오늘 저는 해마다 우리가 매년 이 교회력에 따라서 종려주일도 지키고 또 부활주일도 지키고 고난주간도 지키고 그러잖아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우리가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연례적으로 하는 그런 종려주일의 교회력, 이 교회력에 우리가 이게 그쳐서는 안 될 텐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떤 말씀을 가지고 오늘 종려주일을 지켜야 되는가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오늘 이 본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굉장히 책망하시고 제자의 길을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제자가 아니었나요? 지금까지 제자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 베드로는 제자의 길을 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제자라니까요. 예수님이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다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아직도 이들은 제자의 길을 가는 게 아니에요. 제자는 제자인데 제자의 길을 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제자 되기 원합니다. 뭐 진심으로 그런 찬송도 있잖아요. 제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찬송도 하고 고백도 하는데 정말 우리가 제자의 길을 간다고 하는 것이 길을 간다는 거예요. 제자의 길을 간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냐? 거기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대상이 누군가를 잘 보세요. 삼십사 절 다시 앞에만 시작. 그렇죠. 무리와 제자들입니다. 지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의 길을 말씀하시면서 그 대상이 누구냐? 제자들만 말씀한 게 아니에요. 무리. 무리란 말은 followers. 그를 따르는, 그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어떤 방법으로 어떤 목적으로 어떤 연유에서 예수님을 따라왔든 간에 그 당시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그 수많은 군중들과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셔서 제자 삼으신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모든 무리들에게 그를 따르기를 원했던, 그리고 지금도 따르고 있는 예수님께 부름받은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 뒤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시작.
거기 뒤에 시작. 그렇지. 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거기다 줄 봅시다. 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앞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따라온다 그 말은 나의 길을 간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의 길을 가려거든, 아무든지 나의 제자가 되려거든, 아무든지 나처럼 십자가를 지, 지기를 원하면 그런 뜻이에요. 누구든지 제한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나 원하면 다 예수님을 따를 수가 있고, 누구나 원하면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원하기만 하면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다 이거예요. 제한이 없어요. 누구든지 아무든지, 그 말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본인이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한다면 좋다. 누구든지 와라. 그런데 그 뒤가 중요한 거예요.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길을 갈 수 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자동적으로 되는 게 아니다. 그들이 지불해야 할 대가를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이게 제자의 길이라는 겁니다. 제자의 길이 뭐냐? 누구나 다 예수님을 따를 수 있어요. 우리가 보면 그 복음서에 보면요, 제자가 있고요, 무리가 있고 군중이 있어요. 그럼 우리말 보면 잘 모릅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면요, 분명히 구분이 탁탁탁탁 돼요. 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다 이거예요. 예수님 다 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나를 따를 수 있다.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누구든지 와라. 그런데 정말 너희들이 제자가 되려고 한다면, 정말 나를 따르기를 원한다면 이 세 가지 전제 조건이 있다. 첫 번째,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쭉 순서대로 말씀하시는데요. 뭐라고 그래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라고 그랬죠? 자기를 부인하라. Deny himself. Deny yourself. 이 deny, 부인한단 말은요, 자기를 떠난다, 버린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를 버린다. 누구든지 나의 제자가 되고 내가 가는 이 길을 가기를 원한다면 첫 번째 단계가 뭐냐? 너 자신을 부인하라. 지금 베드로는 자기 부인이 안 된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지금 굉장히 신앙 고백을 한 것처럼 보이고 베드로가 큰 소리 뻥뻥 쳤지만 아직도 제자가 안 된 거예요. 왜 그렇죠? 자기 부인이 안 된 거예요. 지금 베드로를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예수님의 위대한 사역 앞에 십자가를 져야 할 그 예수님을 앞에 두고 그렇게 사탄적인 말을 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그 앞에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해라. 그래서 deny himself라고 그랬어요. 우리 자신이 부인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길 못 갑니다. 자신이에요, 자신. 자신. 우리가 자신을 뭐라 그러죠? Self. Self. 우리 셀프 서비스 한다 그러잖아요. 셀프. 다른 사람 아니라니까요. 나 자신. Our self. My self. 나 자신이 죽어야 돼. 나 자신이 부인되어야 돼요. 부인이라는 말은, 부인한다고 말은 포기한다는 뜻이에요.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를 수가 없습니다. 일 단계부터 우리는 실격이에요. 내가 살아있어요. 내 혈기가 펑펑 살아있어요. 내 생각이 살아있고 내 비전이 살아있어요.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비전과 내 비전을 혼돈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을 하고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말하는데 많은 경우에 그것은 자기 비전이에요. 이것도 내려놔야 된다니까요. 내 비전, 내 생각, 내 상식, 내 꿈, 심지어는 나의 성품까지도 내려놔야 돼요. 부인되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내가 살아요. 나. 나가 살아가지고 예수님 못 따라가요. 따라가다가 실패하고 따라가다가 실패하고 그런다. 예수님을 가장 잘 따랐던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예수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가장 잘 따랐던 사람 중에 한 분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고백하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 전서 구 장으로 갑니다. 우리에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십자가를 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려 함은 내가 너희 후에 자기가 도리어 그렇죠. 사도 바울이 벌벌 떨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다 복음 전하고 나중에 자기가 버림받고 지옥 갈 수도 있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은 다 천국으로 인도해놓고 막상 자기는 버림받아 지옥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말하기를 나는 나를 쳐서 내 몸을 쳐서 복종한다. 이 몸이란 게요, 그게 육성을 말합니다. Sinful nature. 우리의 죄성이 있는 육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내 몸을 쳐서, 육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육성.
나의 육성을 날마다 쳐서 복종한다. 이게 뭐예요? 자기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길을 가려면요, 첫 번째 단계가 나 부정입니다. 나 부정하는 거예요. 자기 부정부터 하는 거예요. 내가 버젓이 살아있고 못 따라갑니다. 예수님 못 갑니다. 가다가 베드로처럼 엉뚱한 소리 한다니까요. 하나님과 정 다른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제자 훈련이 무슨 성경 구절 몇 개 외우는 그게 무슨 그게 제자 훈련입니까? 그게 괜히 잘난 척이나 하지. 성경 몇 구절 알고 뭐 몇 구절 외운다고 잘난 척이나 하지. 그게 무슨 제자 훈련입니까? 제자 훈련 아닙니다. 진정한 제자 훈련은요, 성경 외우는 것도 중요해요. 기독교 교리를 공부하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기독교 상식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해요. 성경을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것은 내가 죽어야 돼. 내가. 내가 부인되지 않으면 우리는 제자의 길을 첫 번째 단계도 못 가고 있는 거라니까요. 우리 착각하지 맙시다. 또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로 갑니다. 삼십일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한가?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뭐라 그래요? 나는 날마다 I die every day, every moment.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나는 죽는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라니까요. 네. 사도 바울이 열심이 없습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날로 말하면 기독교 교리를 모릅니까? 사도 바울의 혈통이 최고의 혈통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 바리새인이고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입니다. 사도 바울을 따라갈 만한 스펙이 없어요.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날마다 나는 죽노라. 뭐 하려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아멘. 우리 날마다 죽어야 돼요. 종려주일 지키는 거, 여러분 이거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 년에 한 번 그거 지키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날마다 나를 부인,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나를 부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탈돼요. 자꾸 이탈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를 쳐서 복, 자기 몸을 쳐서 복종하고 나는 매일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금요일 날도 내 상식, 내 꿈까지, 내 성품까지, 죄성이 있는 내 성품까지 우리가 부인되지 않고는 그 길을 가기가 어렵겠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제일 단계가 자기 부인, 두 번째 단계가 뭐죠? 거기 보니까 무슨 십자가를 지라고 그래요?
예, 누구 십자가? 예, 자기 십자가예요. 자기 십자가. 남의 십자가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뭐냐? 십자가는 고난과 고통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데 사람들마다 다 십자가가 있어요. 예, 우리 지체들 가운데 보면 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는 분도 많아요. 예, 하나님, 저들의 십자가를 좀 가볍게 해주실 수 없나요? 하나님, 저들의 십자가를 좀 옮겨주실 수 없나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를 보면 남편이 십자가인 성도를 띠더라고요. 남편 때문에 그 십자가예요. 지고 가야 돼요. 남편 때문에 믿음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건 어쩌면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우리에게 의무로, 미션으로 남겨두신 십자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가정을 보면 평생의 자녀들 때문에, 우리는 자식을 둔 사람은요, 남의 자식 얘기하면 안 돼요. 내 자식이 어떻게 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남의 자식 얘기하는 사람은 조금 용감한 분들이에요. 남의 자식 얘기하지 마세요. 아무도 남의 자식 얘기할 수 없어요. 내 자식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지체들 가운데 보면요, 자식이 십자가인 사람이 있어요. 평생에 인간적으로 볼 때 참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그런 가정도 있어요. 자식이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어떤 분은 평생에 건강이 십자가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도 건강이 십자가였잖아요. 사도 바울이 능력이 없습니까? 사도 바울이 귀신 얼마나 많이 쫓았습니까? 앉은뱅이도 일으켰는데요. 물론 자기가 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귀신도 쫓아내고 온갖 병들을 다 고쳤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몸에는 안질과 또 그리고 간질이 있었다 그래요. 평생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그게 십자가예요. 사도 바울은 고백하면서 사단의 가시, 나를 자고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몸에 가시를 주셨다는 그게 십자가라니까요. 어떤 분들은 평생에 기도 안 하겠습니까? 기도하죠. 왜 기도 안 하겠습니까? 기도하고 금식도 하고 하나님을 믿어보기도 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여전히 남겨두신 그 아픔들이 있어요.
어떤 가정들을 보면 가정의 아픔이 있습니다. 남의 가정 비난하지 마세요, 여러분. 누구도 남의 가정의 아픔을 찌르면 안 됩니다. 아무도 자신만만하게 자기 가정 얘기하면 안 돼요. 다 가정의 아픔이 있어요. 어쩌면 그에게 있어서 그것이 십자가일 수 있어요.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의 짐을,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믿음을 포기하고 십자가를 버리고 싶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지 말고 내가 이거를 벗어버려야 되겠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십자가로 남겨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지고, 우리 찬송가 오백십삼 장에 보면 그런 찬송가가 있어요. 십자가 지고 가라. 기쁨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서 그걸 벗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고 따라가야 해요. 누구의 십자가? 내 십자가. 그 다음, 그럼 뭐라 그랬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누구를 좇으라 그래요? 누구를 좇으래요? 나. 나가 누구죠? 예수님. 이 방향성을 얘기하는 direction. 이 방향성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자기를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졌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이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해요. 방향성, 방향성입니다. 이 direction. 어디로 가느냐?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어디를 보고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인생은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인생은 뭐가 중요해요? 방향성, direction. 어느 쪽으로 가느냐, 내가 어디를 인생의 목표를 삼고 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음, 그러니까 이 우리도 가끔 오해하고 혼돈할 때가 있어요. 네, 우리가 나를 위해서 시큰 나를 위해서 일해놓고 내가 주의 일한다고 말할 때가 많아요. 그 주의 일 아니거든요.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는 거지 그 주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많은 분들을 봐요. 많은 분들이 정말 열심히 사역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우리 주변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교회를 잘 세우기 위해서 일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교계, 우리 전국에 너무 많아요. 감사해요. 그런데 어느 분들을 이렇게 보면 방향성이 아니더라고요. 방향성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기를 나를 쫓으라 그랬어요. 나를.
예수님을 좇으라 그랬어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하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사람 따르지 마세요. 사람님을 향한 방향성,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면 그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의 제자 되지 마세요. 사람의 제자가 되면 안 됩니다. 사람을 필요 이상으로 여러분 따르거나 사람을 필요 이상으로 높이면 여러분 방향성을 잘못하면 잃어가요. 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거기 말씀하기를 믿음에 대해서 십일 장에서 말씀하시고 십이 장에서 성도의 삶을 가르치면서 뭐라 그랬냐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그랬어요. 바라보자 그 말이요. Focus on입니다. Focus on. 초점을 맞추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 focus on the Lord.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가라 이거예요. 우리의 초점이 예수님이 아니면 죄송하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중요한 멘토, 멘토가 필요하죠. 그러나 필요 이상으로 멘토를 의지하는 것은 어쩌면 멘토가 여러분의 방향성이 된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의 제자예요. 그 사람의 제자. 그러니까 참 제자 훈련을 시키는 분들이 내 제자 삼으면 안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제자 훈련하면서요, 자기 제자 삼는 걸 좀 많이 봤어요. 아, 저거 제자 훈련 잘못하고 있다. 자기 제자 삼아요. 우리는 단지 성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환일 뿐이에요. 사환. 중개자 역할을 하는 것이지, 아, 내가 너를 훈련해. 그런 얘기도 하면 안 돼. 뭘 내가 훈련해요. 말씀으로 양육했다 할지라도 다 이렇게 예수님께로 다 이렇게 인도. 필요 이상으로 나를 바라보지 마세요. 필요 이상으로 나를 의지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진짜 제자 훈련하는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가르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와요. 많은 무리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와요. 어떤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물어봐요. 당신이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그 메시아입니까? 우리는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혹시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Are you Messiah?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단호하게 말해요. 세례 요한이. 나는 I am not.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절대 아닙니다. 나는 절대 메시아가 아닙니다. 내 뒤에 오신 이가 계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을 풀거나 맬 수도 없어요.
얼마나 멋져요. 세례 요한은요, 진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사람들을 다 예수님께로 인도했어요. 그런데 정말 어떤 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제자를 삼더라고요. 목회자도 자기 제자 삼으면 안 돼요. 말씀 전하고 끝내야지. 그래서 그분들이 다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시선을, 그 초점을 예수님께로 이렇게 안내해 주는 것 뿐이지, 아, 내 제자 삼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옛날에 어떤 분이 당신 내 편 들어달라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그거는 방향성이 틀린 거예요. 성도들 양육을 잘못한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누구를 따라가야 돼요? 그리스도. 목사를 따르지 마세요. 어떤 개인을 따르면 안 돼요. 그냥 예수님만 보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만. 예수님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